안녕하세요. 건설나라입니다. 오늘은 공장 설립의 모든 절차를 이해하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 현재를 기준으로 공장과 창고의 평당 건축비 예상 금액을 알아보겠습니다. 건설나라는 공장, 창고, 상가빌딩, 주택 건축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믿을 수 있는 건설사를 건축주에게 추천합니다. 공장부지 구입부터 공장설립 완료 신고까지의 모든 공장설립 절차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서 공장을 건축할 부지를 구입하는 과정입니다. 해당 업종의 공장 건축을 위한 입지를 분석한 후에 입지와 가격, 현황 등을 고려하여 토지를 구입합니다. 단, 산업단지인 경우에는 분양계약을 체결합니다. 두 번째 순서는 토지의 구입이 완료되면 공장 설립 허가를 신청합니다. 개별 입지의 토지에서는 공장 설립 신청과 토지의 개발행위 허가를 신청하고, 산업단지의 경우에는 공장 설립 신청과 산업단지 입주 신청에 대한 절차를 완료합니다. 세 번째 순서로는 토지 개발행위 허가가 완료되면 토목공사를 진행하는 과정입니다. 개별 입지는 보통의 경우 토목공사 분량이 많고 산업단지는 기본적인 토목공사가 완료되었지만 약간의 추가 공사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로는 건축 설계와 건축 허가를 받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공장 건축을 위한 건축물의 설계와 건축행위 허가를 득하는 과정입니다. 다섯 번째 순서로는 공장의 건축 공사를 시공하는 절차입니다. 이 과정에서는 부대 토목공사인 마당의 포장공사와 조류조 및 비점 오염원 시설 설치 공사를 병행합니다. 공장 건축 공사 시공이 완료되면 건축물의 준공 절차인 건축물 사용 승인 허가를 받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공장 건축물의 준공을 완료하였다면 제조시설과 기계기구를 설치합니다. 물품의 생산을 위한 제조시설과 각종 기계기구의 설치 공사를 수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조시설과 각종 기계기구의 설치가 완료되면 공장 설립 완료 신고를 합니다. 공장 설립 허가를 받은 시, 군, 구청에 공장 설립 완료 신고서를 제출하면 실사를 거친 후에 문제가 없으면 공장이 등록됩니다. 이제는 물품을 생산하기 위한 공장의 가동이 가능합니다.
공장의 평당 건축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현재 기준으로 볼 때 각종 공장 건축물의 평당 건축비 예상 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가장 단순한 구조의 철골조, 판넬 지붕, 일반 공장의 평당 건축비는 이백이십만 원 이상 예상합니다.
두 번째, 철골조 판넬 지붕 공장으로서 철강 제품을 제작 또는 가공하는 공장은 평당 건축비 이백오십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세 번째로 철골조 판넬 지붕의 식품 공장은 평당 건축비 삼백만 원 내외를 예상합니다.
공장의 경우에는 업종과 제조 설비 등 조건에 따라 건축 공사비의 차이가 큽니다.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저희 주식회사 페이지종합건설로 문의하세요. 친절하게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조립식 철골조 창고의 평당 건축비 예상 금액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현재 시점에서 예상하는 철골조 조립식 창고 평당 건축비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단순한 구조의 일반 창고의 평당 건축비는 백오십만에서 이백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두 번째로 복층의 철골조 조립식 상온 물류창고의 평당 건축비는 이백오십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예상합니다. 세 번째로 냉동 또는 냉장 창고는 저온 설비에 따라 다르지만 평당 삼백오십만 원 이상을 예상하셔야 합니다.
철골 구조의 조립식 창고 시설도 구조와 설비에 따라 건축 비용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더 실질적인 예상 건축 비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면 저희 페이지종합건설로 문의하세요. 자세한 내용을 들어본 후에 정확한 예상 비용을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사실상 정확한 건축 비용을 견적하려면 건축 도면과 시방서, 내역서 등을 기준으로 산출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런 자료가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미리 건축 공사비를 예측하길 원하는 분을 위해 대략적인 평당 건축비를 예상해드렸습니다. 오늘 예측해드린 예상 금액은 참고 자료로만 사용하시고 정확한 예상 금액을 아시고 싶으면 지금 바로 페이지 종합건설로 전화하세요.
페이지 종합건설은 공장건축, 창고건축, 상가 빌딩 건축 관련 정보를 제공하고 건축 공사의 합리적인 공사비를 제시하는 건설사입니다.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